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우리가 좋아하는 커피를 어떻게 내려서 마시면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제가 오래전부터 이러한 방법으로 커피를 마셔왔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이 로스팅된 커피를 그날그날 배송을 해주는 데가 있어요. 매일 그날 로스팅을 해서 바로 그 보내주면 제가 그 이튿날 커피를 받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선한 커피를 저는 이제 즐겨 마시는데요. 이제 원두, 원두는 원래 그, 어, 생콩을 로스팅 한다 그러죠. 볶는 과정인데요. 로스팅을 하는 과정에서 화학적 반응을 일으켜서 굉장히 우리 몸에 좋은 그런 이제, 어, 좋은 여러 가지, 어, 항산화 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만들어져서, 어, 우리 몸에 이로운 점도 많다고 하죠. 그래서 제가 커피를 늘 마셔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두 가지 형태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이 머신기에서 직접 그대로 내려서 마시는 방법과, 또 제가 이제 핸드립으로 내려서, 어, 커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두콩을 분쇄를 해야 되겠죠. 원두콩을 한꺼번에 많이 이렇게 분쇄기에 넣어두면은 향이 날아갈 뿐더러 또 신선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이 원두는, 어, 가급적이면 냉장 보관을 합니다. 냉장 보관을 하고, 네, 신선하게 이제 커피를 즐기면 좋겠습니다. 이제 원두를 일단 분쇄를 하고, 한쪽에는 이제 주전자에 물을 끓입니다.
머신기에 커피를 내리고 핸드립 커피는 이 반드시 종이 필터를 사용합니다. 어, 일반 부직포는 이제 기름이 걸러지질 않기 때문에 반드시 종이로 된 필터를 사용합니다. 이제 코스트코에서 자, 이런 이제 종이 필터를 구입해서 사용합니다. 바닥바닥하죠. 종이가 바닥바닥. 부직포로 된 그 필터는 기름기가 그대로 걸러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종이 필터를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물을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일 차적으로 한번 내립니다. 제가 커피를 좋아해서 굉장히 진하게 마십니다. 그래서 커피를 이렇게 가득히 많이, 어, 쓰리 샷으로 한 번씩 쓰리, 쓰리 샷까지 제가 여기 올려서 커피를 한꺼번에 많이 내립니다.
핸드립으로 마시는 커피가 굉장히 맛이 진하고, 어, 또 깔끔한 그런 이제 맛이 나기 때문에 늘 즐겨 마셔도, 어, 싫지가 않고 하루에 한 석 잔 정도는 제가 마십니다. 그래서, 음, 이런 이제 그 보온병에다가 제가 커피를 가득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침에 나갈 때 넣어서 커피를 내려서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어, 두 번, 세 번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일을 하죠. 어, 저는 이제 그 패션 디자인 분야에서 이제 강의를 주로 많이 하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패턴이나 이런 이제 그런 연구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그래서 늘 밤늦게까지 또 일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강의 준비도 하고 또 패턴 연구도 하고 트렌드를 계속 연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러한 일들이 사실은, 어, 굉장히, 어, 막 졸음도 오고 그 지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지친 몸을 이 커피가 굉장히 가볍게 해주면서 집중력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늘 커피를 제가 이제 피로회복으로 많이 마십니다. 어, 특히 뭐 커피는 우리 몸에 또 뭐 굉장히 이로운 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음, 커피를 주로 많이 마시는데요. 어, 체지방을 태우는 효과도 굉장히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어, 커피를 늘 마시면서 다이어트 효과도 강-, 굉장히 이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늘 커피를 즐겨 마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마시는 커피 방법을, 어, 맞춤형 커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번은 지금 일 차적으로 커피가 다 내려갔습니다. 물이 내려갔는데, 어, 두 번째 또 한 번 더 한 일, 일, 이 분 정도 기다렸다가 불리는 거죠. 커피를 불린 다음에 또 한 번 더 내립니다. 뜨거운 물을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커피가 걸러지고 있습니다. 지금 강아지가 문을 열어달라고 해서 잠시만 갔다가 오겠습니다. 갔다 와.
<laughs> 강아지가 <laughs> 밖에 볼일을 보러 간다고 해서 문을 노크를 하네, 똑똑똑 하면서. 그래서 제가 강아지 문을 열어주고 왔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커피 내리는 시간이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커피 물이 이제 커피 물이 내려가는 동안에 제가 지금 옆에 커피 머신기에서 지금 커피 내린 커피를, 어, 이렇게 다 내려왔습니다. 커피가. 자, 이거를 제가 머그잔에다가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커피의 두 가지를 한번, 음, 비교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핸드립으로 내린 커피도 거의 다 내려갔는데요. 자, 이렇게 커피를 내린 커피를 두, 이제 핸드립으로 내린 커피, 지금 옆에는 머신기에서 내린 커피입니다. 두 가지 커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핸드립으로 내린 커피, 이쪽에는 머신기에 그대로 내린 커피. 색깔이 어때요? 색깔이 머신기에서 내린 커피가 엄청 진, 그 노리끼리한 이 기름기가 많이 지금 감돌고 있죠. 핸드립으로 내린 커피는 이렇게 색깔은 진하지만은 맑은 투명한 그런, 어, 커피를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는 이렇게 마블링처럼 이렇게 기름기가 많습니다. 황금색이 위에 둥둥 떠 있죠. 맛은 참 좋습니다. 음. 맛은 이렇게 기름기가 있는 커피가 고소하면서 맛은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 제가 한 칠, 팔 년 전에는 사실 이 머신기 커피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머신기를 이제 구입을 해서 그 늘 이렇게 커피를 지인들하고 나눠서 마셨어요. 그래서 뭐 학생들이 오면 또 커피 한 잔씩 돌리고 해서 제가 좋아하는 커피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같이 마시고 했는데 이런 기름기 많은 커피를 제가 한참 동안 한 삼 년, 한 삼 년 정도는 제가 이 커피를 굉장히 즐겨 마셨습니다. 그런데, 어, 그 당시에는 제가 굉장히, 음, 몸이 좀 이게 약간 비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고민도 많이 하고 그러다가 어, 언제부턴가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나서 커피는 좋아하는데 어떻게 마실까, 어, 여러 가지 이제 뭐 이렇게 정보도 찾아보고 또 일본에서 연구한 그런 이제 자료들을 많이 이제 논문 도출도 보고 많이 이제 연-, 그러한 자료들을 많이 분석해서 보면서 어, 이런 이제 핸드립 커피를 제가 내려서 한번 마셔봤습니다. 그랬더니 커피가 굉장히 깔끔하고 진하게 마셔도 몸에 부담이 없고 어떤 위에 이런 비-, 부담이 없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음, 제가 일을 하면서 늘 커피를 이렇게 핸드립으로 내려서 즐겨 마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꼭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언제 한번 보여드릴까 하고 늘 그렇게, 어, 생각을 하다가 오늘 이제 드디어 제가 이 커피를 핸드립으로 내리는 방법으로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커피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머신기에서 내린 커피, 이쪽은 핸드립으로 내린 커피. 색깔만 봐도 많이 구분이 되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름기가 둥둥둥둥 떠 있고요. 이쪽은 투명하고 맑은 짙은 커피 색깔. 제가 진하게 마시는 편이라서 항상 음, 물은 그다지 많이 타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에스프레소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지금은 그냥 조금 물 약간 타서 진하게 많이 내립니다. 그래서 커피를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입에 싹 감기면서 굉장히 개운합니다. 자, 이쪽에 머신기에서 내린 이 커피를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약간 노리짱한 냄새가 납니다. 향이 어, 그 소고기의 어떤 노리짱한 맛, 그 맛이 약간 입안에서 역시 마블링 맛이 나네요. 그래서 자, 이런 커피를 제가 한 삼 년은 계속 마셨으니까 어, 정말 기름진 커피를 마시, 많이 마셨죠. 하, 커피 정말 맛있습니다. 그 로스팅을 그날그날 신선하게 해서 바로 이렇게 내린 커피는 향도 좋고 굉장히 신선하고 그 위에 부담도 없고 진하게 마셔도 위에 부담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 일을 합니다.
커피에 <clears throat> 클로리겐산하고 이제 폴리페놀 성분이 카페인 성분으로 암세포의 단백질과 결합돼서 그 암, 암세포를 어, 억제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그 제가 그런 얘기를 듣고 그 일본에서 그 연구팀에서 많은 커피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천육 년도에 일본에 갔을 때는 사실 그 커피가 잘 없었습니다. 동경에 뭐 거기 마트에 가도 커피가 없고 해서 저희 커피가 굉장히 먹고 싶어서 그때 아, 일본에는 왜 커피가 없을까 그랬는데, 어, 지금은 그 또 커피 문화가 많이 활성화돼서 일본에는 그 이제 건강을 많이 그 연구를 하기 때문에 그 논문으로도 발표된 바가 있더라고요. 커피를 그 연구해서 하, 그 치매 예방에도 좋다고 그런 이제 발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연구를 보고 제가 아, 일본에도 커피를 굉장히 마시는 매니아들이 많이 늘어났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항산화 물질이 특히 심혈관 예방에도 좋고요. 어, 특히 클로리겐산과 폴, 폴리페놀 이 성분이 카페인 성분으로서 암세포 단백질과 결합해서 암을 억제한다는 그런 이제 그 연구 논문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커피를 더 사랑하게 되고 제가 더 즐겨 마십니다. 앞으로도 어, 계속 커피를 즐겨 마실 겁니다. 천 번의 키스보다 한, 한 잔의 커피가 저한테는 이 생활에 굉장히 활력소가 되고 참 좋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네, 화이팅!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